자, 인원이 많이 필요하다. 문정점에 있을 때 20대 단체 주문을 받았다. 20대 조립할 거니까 부품 다 챙기라 했지. 그걸 웃으면서 하면 <laughs> 짜고 하는 거 티나잖아. 일로 와. 점장 일로 와.
예.
20대 조립할 거라고 부품 다 챙기라 했는데 이게 부품이 다 어디 있나? 어디 있냐고. 20대.
아, 요 안에.
재원아, 우리 컴퓨터 한 대가 얼마나 하나 크기가 보통?
보통은 요 정도.
그렇지. 이게 20대짜리 부품이 다 올라와 있다고? 빠짐없이?
예.
컴퓨터 조립에 필요한 부품들 하나씩 엮어봐, 영훈.
CPU 쿨러, 메인보드.
메인보드는 어디 있노?
메인보드는 지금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.
요 안에 들어있고, 요 안에 들어있고, 그 다음 SSD 20개.
예.
네.
파워 필요 있나? 베어본이니까 파워도 한꺼번에 다 들어가는 거야. 그 다음에 케이스 어디 있노? 말 그대로.
자체가 케이스.
노트북용 메모리, 팀그룹, 티포스 메모리가 들어갈 거거든. 하나 변동사항은 있어. 뭐냐면은 요 주문하신 분이 아, 이 쿨러는 좀 부족한 것 같다. 그래서 정품 쿨러를 그냥 쓸 거야. 근데 정품 쿨러가 뚜껑에 걸려. 우리가 정품 쿨러 테두리를 떼내야 돼. 떼내고 집어넣는 작업이 조금 필요하거든. 사실은 마진은 그렇지만 개꿀이지. 사실 컴퓨터 한 대 조립하면 이게 훨씬 쉽잖아. 여기가 컴퓨터 20대가 들어가는 게 다 들어있어. 그리고 5600G가 내장형으로 우리가 옛날에 돌렸을 때 오버워치가 되거든. 이 메인보드가 이제 D&D에서 유통하는 데스크 미니 X300이라는 거예요. 여기 들어가는 구성품은 저희가 손님한테 이렇게 권해드리거나 이런 게 아니고 손님이 다 정해서 오신 부품들이거든요. 만약에 이걸로 해가지고 정말 그게 된다면은 좋잖아. 자취생들이나 스타벅스 같은 데 가고 이거 하나 딱 올려놓고 모니터 딱 올려놓으면 완전 인스타 영어 이봐 좋아 죽는다 봐. <laughs> 20대를 조립을 해봤는데 불량률이 20개 중에서 1개 이하로 나온다든가 발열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정규적으로 취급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. 밤새서 네가 다 해라.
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대답했다. <laughs> 그래, 알았다. 자, 한번 해보자.
베어본의 경우는 이제 협소한 장소에 오피스나 아니면 카페 같은 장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작은 PC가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나사가 4군데가 있습니다. 이 4군데를 풀어주면 빠지게 될 거예요. 이 제품 아쉽게도 CPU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이물질이 들어가기 전에 빠르게 CPU로 여기를 막아주고 다른 작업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이제 메모리를 여기 2개 꽂게 되겠고요. SSD가 이쪽에 꼽히게 됩니다. 요 위에 두 개의 USB 포트에 요 USB 연장 케이블을 매설을 하게 되면 설치가 끝나게 되겠습니다. 가이드 먼저 뜯어내주고요. 요 조그만한 보드에도 USB 포트는 있습니다. 여기다가 꽂아주면 이제 케이스랑 이제 메인보드는 다 연결이 되었어요. 기본 쿨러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. 기본 쿨러의 경우에는 써멀 페이스트가 기본적으로 발려 있습니다. 그래서 뒷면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. 두 가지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가이드 부분과 팬 부분은 따로예요. 실질적으로 기능을 하는 부분하고 장식용하고 따로 분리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. 보시면 조그만한 나사 두 개가 보일 겁니다. 요거를 풀어주게 될 거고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집니다. AM4 가이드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. 여기 CPU 팬 1번과 2번 두 개가 있습니다. 협소한 베어본 PC이기 때문에 길이도 웬만하면 타이트하게 맞춰서 장착을 해주게 될 거예요. 장착이 끝났고요. 티포스 팀그룹 제품이고요. 제우스 노트북에 들어가는 램입니다. 이미 본체보다 높습니다. 드라이버로 봐도 이미 이만큼 떠 있어요. 틈을 살짝 벌린 다음에 이 제품을 넣어줄 텐데, 그렇기 위해서는 또 케이블도 잘 정리를 해서 넣어줘야 합니다. 설치가 끝났고 CPU 쿨러 팬이 보이고 팬이 아무것도 안 걸리는 게 확인이 될 거고요. 보시면 제 손만 합니다. 사양 한번 볼까요?
이리 와.
예,
내일 컴퓨터 20대 납품해야 되는데 어디 있노 지금?
여기 있습니다.
컴퓨터 본체가 어디 있냐고. 이게 컴퓨터 본체라고? 이게 무슨 컴퓨터 본체고? 컴퓨터 파워하고 똑같구만 사이즈가. 이 안에 이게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.
다 들어가 있어요.
ITX 뭐 베어본 하는데 물론 stack PC도 있으니까 요즘은. 야, 이게 이만한 게 이게 컴퓨터 한 대라니까. 납품 가는 거 정말 개꿀이다, 그지?
보기보다 무게가 있습니다.
들어가니 다 들어갔으니까.
보기보다 있습니다.
저희도 사실 이런 베어본 PC에 대해서 약간 선입견이랄까? 조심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해도 되겠다. 얘들은 불량이 하나도 안 나왔어. CPU가 한 개 불량이 나왔어요. 나머지 부품은 불량이 하나도 없었어. 난 이 베어본 요거 있잖아, 애즈락 이거. 여기서 불량이 좀 나올 줄 알았다?
저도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
하나 나올 줄 알았는데 얘가 불량이 하나도 안 나왔어. 의외로. 이게 한 20만원 정도 하는 거거든? 20만원 정도 하는 거 안에 메인보드, 배터리, 케이스, 파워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.
그렇습니다.
괜찮다. 노트북보다는 성능이 잘 나올 거 아니야.
노트북보다는 잘 나옵니다.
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한 대 50만원 안쪽으로 구성이 되는 사양이거든?
그렇습니다. 물론 이렇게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게임을 할 목적으로 만든 컴퓨터는 아닙니다. 게임을 할 때는 제일 먼저 발열을 생각해줘야 되는데, 이 제품 지금도 만져보면 알겠지만 따끈따끈합니다.
네가 해보니까 이거는 딱 어느 정도에 좋겠노?
사무용이랑 간단한 포토샵, 일러스트 같은 편집 정도까지입니다.
사무 공간이 부족한 데스크탑 놓는 위치도 부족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이게 전원 코드라고 생각하면 그냥 딱 이거야. 그러니까 책상에 톡 올려놓고 그냥 쓰면 되는 거지. 그런데 있잖아, 요새 장터에서 팝업 같은 것도 하고 행사 같은 거 할 때 천막 쳐놓고 막 행사하고 그럴 때 그냥 이거 하나 달랑달랑달랑 들어가면서 김대리 컴퓨터 니 안 갖고 왔어? 그럼 갖고 왔는데 이게 어디 있어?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요게 이제 우리 납품 나가고 하나 불량 난 거는 JCN에서 바로 교체해 준다고 했으니까 작업 나가도록 하지. 고생했다.